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토니 아담스, 예, 신규 전설 190의 키를 가지고 있는 남자. 뭐 또띠 닮았다고 많이 하는데 코가 즐라탄 닮았거든요. 예. 아스날의 개 핵레전드죠. <clears throat> 토마스 기차 닮았다고요? 스태미나 120에 122. 뭔가 딱히 케미가 받는 건 아니에요. 이거 그냥 프리미엄 케미인데 강화 케미는 토니 아담스가 못 받기 때문에 뭐 속가 상타치고 민첩도 좋고 점프 밸런스 나쁘지 않은 상태. 115에 102, 112 상태고 대인 수비 120이고 여정 상태. 약간 마테라치랑 오버롤은 비슷한데 키 191에 강속도 가지고 있어요. 속력도 마테라치보다 빠르고요. 한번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나쁘다. 내 거 중간 거만 쏙 빼고 앞뒤만 봤네. 그거만 봤어. 간다. 토니 아담스 빅윈 잡밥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네요. 빅윈 잡밥 레디 박아줄래? 양콜로 아직 안 해봤어. 네, 토니 아담스 보고 그 다음에 솔샤르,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솔샤르. 토니 아담스 190의 센터백. 아, 수바티치가 있네 여기. 아, 조금 불편하긴 하다. 토니 아담스 시즌카는 없어요. 예. 유럽 전설 지금 나온 거라서 시즌카 없어. 레디 좀 박아줄래 친구야? 친구야? 참여도는 아쉽게도 이제 2, 2야. 뭔가 수참이 높진 않아. 그래도 괜찮지. 191이잖아. 자, 한번 가볼까요? 형 스포티치 때리고 싶죠? 맘만 먹으면 진짜 바로 가서 턱주가리 날리고 버리고 싶지. 슈빠 25번 터졌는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스트라이커 추천 좀 해주세요. 코스타? 자, 갑니다. 크로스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저 아담스가 헤딩을 잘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되니까. 자, 가보자. 아담스 한번 와꾸 보자. 아담스. 오, 무거워. 개 무거워. 이 새끼 왜 이렇게 무거워?
공격은 빨리 뺏기거나 빨리 저기 뭐야 공격과 넘겨주고 올게요. 아담스가 수비 잘하는지 볼게요. 저도 지금 쓰는 거라서 스탐이랑 비교는 아직 무리고요. 렐러스 상위 호환인지 아닌지 한번 볼게 내가. 일단 체감은 굉장히 무겁네. 센터백들도 키 크고 체감 부드러운 선수 있잖아. 되게 무거워. 아담스는 깜짝 놀랐네. 약간 역동작이나 이런 거 있는지 봐야 돼요. 블랑은 키 크고 부드럽지. 그렇지. 그런 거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지. 빨리 빨리 좀 빨리빨리 그냥 하고 넘기고 오겠습니다. 저 아담스 봐야 됩니다 지금. 어차피 이거 전후반밖에 안 볼 거기 때문에 아담스 봐야 돼요. 아담스. 아담스. 아니 중앙으로 좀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상대편 선생님. 그냥 거기서 냅다 중거리 때려버리면 토니 아담스가 이거 막는 건지 안 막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아담스 좀만 보고 알려드릴게요. 자, 공 가져가지고 오케이. 일단 뭐 한번 하나 커팅, 1커팅 성공이가. 자, 가져가시고요. 오케이. 가져가세요 제발. 저기요. 공 좀요. 가만히 있는데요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데. 오케이. 저기요. 미쳐버리겠네. 오케이. 뭐 크로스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냅다 A 패스도 좋고요. 중앙 쪽으로 붙여주세요. 중앙 쪽으로. 아담스가 얼마나 잘 막는지 봐야 되니까. 오케이 좋아. 이 아담스 왜 저기 있냐. 냅다 차버릴게. 아담스 이런 거. 아! 조금 실망스러운데 방금? 키가 191인데 크레스포 182짜리한테 지금 헤딩? 자리를 잘 잡거나 조금 몸싸움도 살짝 밀리고 조금 아, 조금 실망스러워. 뒤에 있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근데 진짜 좋은 개사기 애들은 저기서 그냥 으아 밀어버린 다음에 하거든요. 진짜로. 아, 진짜예요, 진짜. 개사기들은 저렇게 해요. 스탐 같은 애들은 으아 밀고 하거든요. 조금 이상해. 자, 계속 한번 볼게요. 예. 일단 스탯이랑 인게임이랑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토니 아담스가 넘버원 센터백은 절대 될 수 없지. 스탐이 있는데. 아담스의 가격이 얼마냐도 이제 관건이긴 한데, 형 보니까 안 살 확신이 생겼습니다. 야, 이거 보고 사 진짜. 잠브로타 개사기 좋아. 잠브로타 봤죠? 스탐은 진짜 개쩔어요. 진짜 스탐은 정말 좋고, 그 전에 쓸만한가를 보는 거지. 스탐 가기 전에 일단 쓰고 있을만한지. 자, 가져가시고 다시 들어오시고요. 왜 렐러스 냄새가 나냐고? 봐야 될 것 같아 계속. 렐러스급은 아니야. 렐러스까지는 아닌 것 같고 봐야지. 솔직히 진짜 솔직하게 얘기할까? 스포티치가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솔직히 LP 스포티치가 좋은 것 같아 더. 지금까지는. 가자. 아, 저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저는 진짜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저는 뭐 이렇게 막 포장 안 해요. 스포티치가 다 하네. 캠벨이나 이에로 정도는 하냐고? 이에로 정도는 안 되는 것 같아. 이에로는 되게 부드러워. 역동작이 없단 말이야 거의. 일단 키가 크다는 장점이 있긴 한데 체감이 둔탁하다는 단점도 있네. 극명하게. 좀 약간 역동작 같은 거 있어요. 되게 무거워요. 엉덩이만 <laughs> 빼고 있다고요? 가져가세요. 오케이. 아, 중거리 때리지 마시고. 아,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팍 이렇게 싸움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 크로스 좀 부탁드립니다. 크로스. 아담스 쪽으로 올리세요. 아, 이렇게 말고 좀 세게. 자, 코너킥 올리세요. 코너킥.
토니 아담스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존테리 느낌 나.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약간 빠른 존테리 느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약간 존테리 약간 좀 무겁잖아요. 엉덩이 쪽에 무게추 달고 있는 느낌이잖아요. 뭐 알 거야, 존테리 써봤으면. 조금 좋은 존테리 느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느낌 나요. 예. 저라면은 수보티치가 25, 아담스가 25억이면 수보티치 은카 삽니다. 수보티치는 속력이 90이거든요. 은카 1레벨. 형 제발 개만해요. 기대감 사라지잖아요. 아, 솔직히 진짜 솔직히 그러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약간 솔직히 조금 사려서 얘기하긴 했어요. 왜냐면은 지금 뭐 토니 아담스 이런 거 뽑고 나서 나중에 뭐 이득 봐야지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혹시 그분들한테 장사할 때 피해갈까 봐 그랬는데, 지금은 어차피 섭종이고에서 진짜 진짜 완전 100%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 같으면은 같은 금액이라면은 블랑 아니면은 수보티치 사요. 예. 강뚝이고 나발이고 간에 너무 답답해가지고. 네스타보다 나은 거 딱 하나지. 키가 4cm 크다는 거. 키가 되게 중요하니까 피파는. 존테리 맞으시는 분들은 사도 될 것 같아. 난 존테리 되게 안 맞거든요, 저는. 약간 써보면 알아. 되게 약간 살짝 무거워. 부드럽고 빠른 수비에 키 큰 수비는 아니야. 속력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닌데 나는 아닌 것 같아. 저 네스타 블랑 중에 전 블랑이에요. 저는 원래. 예, 기존에는. AI는 아까 보신 정도 그 정도? 예, AI가 뭐 완전 빡대가리는 아니고. 저는 약간 솔직히 기대 엄청 많이 한 것 치고 살짝 실망이에요. 예, 살짝. 일단 키 191에 87kg, 무게감 있고, 좀 아쉽네요. 예, 확실히 좀 아쉬워요. 얼마인지 보자. 얼마야 이거? 근데 키 큰 센터백이어서 비쌀 것 같은데. 강뚝 있고 19억 8천. 이 정도면 살만하지. 이 가격이면 16억이면 살만하지. 근데 이거 막 40억에 올라오는데 사면 진짜 내가 후라이팬으로 기절시켜가지고 못 사게 할 거야 진짜로. 저거 40억에 사면 진짜 개 싸포구다 진짜로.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